함안 마지막 브이로그 시작한다잉.
얘기해봐.
이거는 숙모의 스타벅스.
<laughs> 어떻게 얻었는데요? 저 뒤질 것 같아요.
지금은 바다 낚시를 하러 숙모의 오빠분이 하시는 ship을 타러 왔어요.
무서운데?
저희가 오늘 타는 배는 타이라가 낚시를 하는 머살란트호를 탔어요.
배를 타고 저 배 무서워요. 다람쥐 같은데? 저기 별 보이세요? 금성이래요, 금성.
안녕하세요. 저희 낚시를 하러 왔고요.
토 나와요. 잠시만요. 이거 독도 아닌데 독도라고 회사 아저씨들이 속여요.
회 잡는 걸 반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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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잡은 건데요.
에? 근데 왜 다 죽었어?
아, 죽은 거 아니야. 곰뱅이만 죽고 나머지는 안 죽었어. 이거 찍어야 해.
춥겠다. 물에서 나와서. 뭐? 춥겠다. 키워야지, 집에 들고 가서. 육지 왔어요. 이렇게 키우고 싶다고 세요.
얘가 더 울던.
에? 귀여워.
나 다시는 목이 안 탈 줄 알아, 그건.
아, 대박.
이쪽에서 찍어야지, 이쪽에서.
드디어 끝났어요.
응.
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함안 브이로그 끝!